어, 프문게임 환상체 캐릭터 맞추기 시즌포 업데이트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나오루. 자, 그러면 오십 개 한번 가볼까요? 오십 개. 로엘. <laughs> 자, 아니 얘, 얘 샤오였지? 로엘이라고 할 뻔했네 씨. 응, 샤오. 녹빛 여명이었나? 얘, 얘일 텐데? 오케이, 녹빛 여명 정답. 잠깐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아니! 야, 그, 얘, 그 본능 작업하고, 그 억압작 하면은 기프트 달아주는데, 거기서 그 애정, 그 애착 작업하면은 목 썰리는데, 이게 그, 녹슨 갑옷이었나? <laughs> 아이씨. 아니, 이름은 기억 안 나. 애들 다 기믹으로 외워가지고. 아니, 녹슨 갑옷이었다. <laughs> 아이, 부서져가는 갑옷이었구나! 아, 젠장. 어, 무엇이든 바꿔드립니다. 좋아, 이거는 기억이 나지. 초록 요정. 맞나? 요정 축제야! 아니, 초록색 요정 맞잖아! 어... <laughs> 아니, 이게, 아, 이게 아니구나. 아니, 근데 솔직히 둘 다 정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아, 잠깐만. 그, 알, 알폰소? 알폰소 도네였나? 어, 알폰소. 어, 아, 마스 엄마. 아, 얘, 얘는 기억이 안 나고 마스 엄마가 기억나는데, 마스 엄마 이름이, 마스 엄마의 아들 이름은 마스지. 아이, 잠깐만. 라울님, 그 맞아요? <laughs> 아무튼 정답이니까 맞는 걸로. 어, 얘가 유로집인데? 아니, 아니야. 유로집은 얘 그 정당 이름이잖아. 아니, 정당이 아니고 그, 어, 얘네 파티 이름이잖아. 소냐였나? 응, 소냐. 어, 잠깐만. 얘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는, 아이는 그 성모한 놈이고, 아담은, 아담은 중간에 환상체 다 풀어버리겠다는 거고, 얘는 그 포기한 놈 아닌가? 아니 아니야. 포기한 놈 중간에 하나 더 있긴 한데 얘는 어, 니 준비 안 됐으면 돌아가라 하는 애거든? 내 기억상으로. 중간에 포기한 애는 그냥 그 로보토미 셧다운 시키고 그냥 자기 손목 긁어버린 애 있고. 하씨, 이름이 잠깐만. 얘 사십칠 일이야. 그러니까 얘는 사십칠 일이고 사십팔 일짜리가 이제 손목 긁으면서 이제 그 뭐야 카르멘 앞에서 소, 그 자살하면서 이제 로보토미 셧다운 하는 애고, 사십구 일이 자기가 깨달음을 얻었다면서 환상체 다 풀어버려가지고 세계 병신 만든 애가 있고, 오십 일이 아인이야. 아, 잠깐만, 아벨이었나? 어, 맞다. 다행이다. 이거 이름을, 야, 이것도 맞는 거다 솔직히 말해서. 왜냐, 얘가 선대 원조, 어, 원조 국밥집, 그 원조 마법소녀 국밥집 그 별이 다섯 개야. 나머지 마법소녀 짭이야. 얘가 원래 진짜 마법소녀야. 그러기 때문에 이것도 정답이어야 되는데, 어, 왠지 아닐 것 같아가지고 증오의 여왕으로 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아, 근데 테스도 정답으로 <laughs> 아니 근데 아이 아니 솔직히 테스도 정답을 인정해, 인정해줘야 되지 않냐?
야, 좀 이따가 그 별명들 정답 인정해주는지도 한번 보자. 좀 이따가. 일단 지금 맞추고 어, 공식에서 테소디라고 했는데, 그치? 잠시만. 아니 이거는 이거 이거 <laughs> 아니 이거잖아. 아니, 아니 이거 이것도 한번 나중에 한번 해봅시다. 일단 캐서린. <laughs> 아니 진짜로 이렇게 치면 정답을 해준다고? 나중에 해봐야겠군. 어... 아 잠깐만. 얘 그 라우로의 그거 아님? 삼십 초 삼 라우로에서 라 아닌데? 로보토미에서 레거시 때 처음 나왔나? 그래서 로보토미 때 레거시 때 처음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이제 사라졌나? 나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아마 사라졌을 거야. 그래 라우로 때 그 나왔는데 라우로 때 삼십 초 적어있을 텐데. 하... 이름 뭐였더라? <laughs>
왜 모든 친구들을 기믹과 밈으로 기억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름은 중요하지 않거든요. 아, 침묵의 대가? 잠깐만. 야, 너 디탐이잖아! 아니 잠깐만, 너 디트디 탐정이잖아. 디탐 안 봤는데? 아이 잠깐만. 디탐에 누구누구 나와? 디탐에 모제스. 어, 또 누구 있지? 아이씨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캐릭터 이름을 몰라. 아, 아니 디탐 리바이어도 봤어요. 저번에 본 게. 좋아, 모르니까 모제스 적자. 에즈라는 누구야? <laughs> 죽나장인데 얘는? 죽은 나비들의 장례였나? 그치? <laughs> 관리자 다리! 나는 누구 어디 간 것이오? 오...
랑월과 랑달은 다르잖아요.
오... 그건 감사합니다. 차월! 아, 차원 굴절 변이체 맞나? 와, 씨! 야, 이게 기억이 나네! 와! <laughs> 어, 씨. 야! 야, 이걸 기억해냈습니다, 랑월이! 어... <laughs> 얘 스톱이잖아, 그치? 누구냐, 얘? 잠깐만. 아, 그 재수없는 새끼인데? 그 있잖아, 중간에 와가지고, 아, 이래선 너희들은 그래선 안 돼. 음, 너희들이 그따위로 해봤자 림버스는 잊혀질 거야. 이러면서 그, 걔 재수없게 구는 새끼 있었거든? 하나? 아니, 이제 카이만?
음. 얘는 뭐 그치? 이번에 했으니까. <laughs> 봉이 아빠. 아이씨, 봉이 아빠라고 치면 나 정답인가? 어, 봉이 아빠 딱 정답이네. 그레고르. 음, 어, 아 얘는 알지. 이, 얘도 솔직히 좀 개빡세잖아. 그치? 얘? <laughs> 아니 잠깐만. 얼어붙은 그 거던 노예. 아니 거던 노예가 아닌데 얘 뭐 정식 명칭이 뭐였더라? <laughs> 잠깐만. 아니 거던 노예가 아닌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노, 노예인가? 아니 이게 왜 바바야가야? 아니 바바야가는 그 그 개큰 놈이고 이건 아니지. 얜 또 명칭 따로 있지. 아니 이건 아, 이건 아니, 이건 에바다. 아 진짜 이건 에바다 진짜. 이건 아니야. 얘 이름 따로 있어요. 뭐 그 잠에서 깬 이웃이랑 어 잠에서 깬 이웃이랑 얼어붙은 뭐식 있어. 아 잠깐만. 휘, 자, <laughs> 실제종 있잖아. 분노, 오만, 나태, 에, 질투, 그리고 또 세교, 또 뭐 있더라? 아 잠깐만. 이렇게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 어, 탐식, 울. 자, 울. 자, 일단 이 게임에 질투 죄종 없습니다. 분노, 불, 불, 불 쏘내고, 세교 그, 그 뭐야, 그 어릴 때 갖고 있던 스프링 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울, 그 물, 물방울처럼 생겼고, 그 다음 나태 그 공처럼 생겼고. 야, <laughs> 잠시만. 오만하냐 탐식이냐. 오만한 것 같아. 오만하는 것 같아. 죄종. 그치, 좋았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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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후, 좋아. 얘는 어 생각톱니 에일리언. 얘는 기억나지? 어 아까 걔가 뚜 키다리 요정이었으니까 얘는 아, 이런 느낌일 텐데. 에, 뚱뚱한 요정. 신사 요정이었구나! 기억이 안 났어! 아, 아이 잠깐만. 안녕 로봇이라고 하면은 안녕 로봇 정답을 해줄까? 얘 뭐 그 티케이지 칠십팔이었나 뭐 그랬을 텐데 이름이. 어, K, 케이큐이구나. 아 이거를 이거를 기억하기는 어렵지, 그치? 매튜, 매트. 근데 너는 응, 그치. 히스클리프. <laughs> 좋아. 에고 대사 보고 맞추기. 수감자 에고 이름 각성 침식. 이야, 어려운데? 어, 이상.
아니, <laughs> 아니 얼굴 없는 초상 각성 이렇게 쓰는 건가? 지난날이구나. 어, 료슈 소다 각성. 그치. 어, 메르소 후회 각성. 크! 어, 로, 로자. 어, 불타버린, 아니, 자, 성냥불? 각성인가? 아니, 네 번째 성냥불이다, 성냥불이다, 이씨. 로자, 네 번째 성냥불. 침식. 아니, 잠깐만! 나 왜 틀렸어, 이거는? 나 뭐 잘못 적었니? 아니, 네 번째나 사나! 아, 이건 에바잖아! 아니, 아니, 아니 저건 에바 아니냐? 어? 홍루, 차원집게. 어, 침식. 아이씨! 음, 죄송합니다. 돈키호테, 그, 영원 스튜. 각성, 맞나? 영원 스튜 맞나? 아, 평생 스튜구나. 아이, 물주머니 없구나! 아, 잠깐만. 아, 아, 평, 평생 스튜 스튜 한잔 한 거야, 이구나. 아씨. 이거는 이상, 그, 그, 소망석 침식이다. 아닌데, 침식인가? 아니, 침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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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식. 어, 그, 복을, 복을 구하면 어쩌고저쩌고 나와, 각성은. 그치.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는, 이거는, 으, 틀릴 수가 없다. 어, 히스클리프, 저 뭐야. 나는 비워내느니, 내느니, 에, 각성? 아니, 이거 나는 비워내느니 맞나? 공직시세인가? 잠깐만. 이인가? 침식이구나. 오티스? 선물. <laughs> 잠깐만. 아이, 그 선물 이름 뭐였더라? 아이씨. 아, 잠깐만. 선물. 선물 이름. 선물 옵션. <laughs> 아니, 이제. 아, 선물 상자인가? 홀리데이구나. 아이씨. 싱클레어. 구장? 아, 잠깐만. 몇 절이지? <laughs> 아이씨, 잠깐만. 야, 아, 잠깐만, 야. 아, 잠깐만. 기... 맨날 부장내절, 부장내절 몇, 몇 절이었지? 잠시만. 아, 잠깐만. 아이, 아이, 잠깐만. 이 절인가? 이 절, 이 절이 가장 입에 잘 감겨. 그 말은 이 절.
아, 잠깐만. 홍루인데 이거? 이 정도까지만 억지여줄게요. 아, 이거 분명 홍루인데 침식이었는지 각성이었는지 그리고 분홍욕망이 이게 그 맞는지 나 지금 이름이 기억도 안 나고. 각성! 이 아니야, 침식! 각성이었어! 그치. <laughs> 이건 침식 없잖아 애초에. 기록은 끝났습니다. 남은 건 그대를 자유케 하는 것. 어... 음... 기록! 기록이라. 기록. 어... 그러면 파우스트 쪽인가? 파우스트의 구장, 구장 뇌절. 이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고. 그리고 침식. 각성이었어! 아깝다. 홍루 소탕. 어, 이거는 많이 들어봤지. 아, 이게, 이게 저간인가? 이게, 이게 저간인가? 아닌데? 맞나? 아닌데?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아닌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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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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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침식이야. 이거 침식이고. 이건가? 아, 잠깐만. 아이씨, 지 기억이 안 나는 이스마일 맹목 느낌도 나는데 이거? 아니, 맹목 각성 아니었어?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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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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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포테. 아니, 이스마일 느낌이긴 했어. 이, 이거다. 그치! 예? 으, 으, 예? 잠시만요. 으스러뜨려? 어, 으, 으스러뜨려? 어, 돈키호테, 어, 물주머니, 침식. 아마도 이거. 그렇지! 음, 내게서 더 이상 빼앗아가지 말아줘. 오티스, 여우비, 침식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일단.
전기울음이었어! 아니 근데 전기울음 침식 나 한 번도 안 써봤어. 얘는 내가 침식 한 번도 안 써봤어 지금. 아, 이거는 이상 소방석이잖아, 그치? 이거는 내가 모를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게 이상이라고? 어, 소방석이네. <laughs> 아이씨, 내가 내가 이거 모를 수가 없다. 야, 점점 졸려질 거야는 또 처음 보, 아예 처음 보는데 잠시만. 졸리게 하는 게 뭐가 있어? 점점 졸려질 거야. 그렇지? 어... 어? 저, 어, 점점 졸려질 거야. 어... 어, 아! 알겠다! 류슈 소다 침시. <laughs> 어, 뭔지 알겠다. 아가리 벌리고 그 뚜껑 따위 외쳤을 쳐먹었으면은 졸려야지. 그치? 그렇지! 아, 이거는 뭐 얼어버리면 아플 필요도 없어서. 예? <laughs> 잠시만. 아, 이건가? 이거밖에 없지? 그치? 이미 모두가 홀려버렸어. 아, 잠깐만. 이게 분홍 욕망의 침식인 것 같은데 이게 홍루인가? 음. 아이 젠장 씨. 아, 아, 씨. 와이, 그레고르구나. 맹목이다. 유슈 맹목 각성 유슈일 거요. 그치. 하! 전부 지져버리겠네. 전봇대 돈키호테 전봇대 각 전봇대 맞나 근데? 아니 전봇대가 헷갈리는데? 그치. 같이 썩어가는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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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고르. 그리고 눈속임 침식일 거예요 아마도. 그렇지. 아이, 로자 누나네. 얼어버리면 아플 필요도 없어서. 이, 이거는 좀 아, 그, 어, 꽤 끈적거리거든. 절대 피할 수. 아, 이거 그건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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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초록 액체인데? 나 이거 안 쓰는 걸, 니가 진짜 절대 안 쓸 텐데, 나 이거. 잠깐만. 이름이 뭐였더라? 아, 잠깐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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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이거일 것 같은데? 아니, 아니, <laughs> 아이씨. 아, 기억이 안 난다. 댓글는 부식. 아, 그래도 거의 가까워졌는데, 아. 응, 메르소 카포테 각성. 이겠지? 응, 침식이 그냥 들이받아주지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 그래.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파우스트, 포상 방출기.
<laughs> 아, 좋아. 아니, 아니 청년 치매가 아니고 씨. 아니, 아니 그냥 종말 달력이라고 기억해놔도 그 괜찮았다고. <laughs> 심판의 날이었나? 아니 잠깐만. 아닌데 최후의 날인가? 아씨. 아, 아니 기억이 안 나. 다가올 날! 아!